하냐 하고 이제 여러분 우리가 생각할 수 있지만요. 그러나 주님은 감사라고 그래요. 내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인하여 감사하고, 내 생명과 내 호흡을 누가 주장하고 계세요? 하나님이 주장하고 맞습니다. 그런데 놀라운 것은요, 너무 힘들어, 너무 고통스러워. 사람들 그러죠. 너 이런 일 당해봤어? 감당할 수 없는 어떤 은혜, 이제 그 아픔을 이제 겪는 사람들에게 하나님이 이렇게 말씀하세요. 네가 그것을 감당할 만하니까 내가 지금 그 시험을 준 거야. 그 어려움을 준 거야. 그 아픔을 준 거야. 그 실패를 내가 준 이유가 뭔 줄 알아? 네가 그거 감당할 만하니까 준 거야. 이게 성경의 진리예요. 아, 하나님이 이렇게 큰 은혜를, 이렇게 큰 은혜를 축복을 주신 것 감사합니다. 하지만요, 이 큰 고난, 이 큰 아픔, 이 큰 쓰라림을 주신 것도 하나님이 나를 인정하신 부분이 있기 때문에 허락하신 거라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잖아요. 그런 여러분 감사할 수 있죠. 뿐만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예수 믿고 구원받은 사람, 아니 모든 사람에게 이제 필연적으로 다가오는 이 죽음에 대한 부분에 대해서도 하나님 우리에게 네 사명 끝났으니 이제 내가 있는 곳에 오너라. 그러니 감사하죠. 예수 믿음, 이미 내가 예수 믿고 구원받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다는 이 놀라운 사실 앞에 감사하면요, 다른 모든 것을 전부 다 덮을 수가 있어요. 하나님 우리에게 허락하신 이 감사는요, 얼마든지 모든 사람을 복되게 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미국의 어느 시골 교회에요, 집사님 한 분이 계셨어요. 그 이름이, 그 집사님 이름이 제가 기억이 안 나는데, 근데 그분이 이제 그 이 별명이 뭐냐면요, 감사 집사. 따라합시다. 나는 감사 성도다. 감사 집사다. 감사 권사다. 감사 장로다. 네, 근데 이 집사님은 얼마나 감사를, 하나님의 은혜가 물론 너무 감사하기 때문에 이걸 감사하지만, 이분이 막 감사가 그 삶에 많이 체질화 돼가지고 목사님이 설교를 못하셔. 왜? 목사님께서 예수님이 우리를 위해서 피 흘려 주셨으면 이분이 Thank you Jesus 막 해버려요. 막 요즘 같으면 아멘 하듯이 그 집사님. 그러니까 목사님이 미국의 보수적인 교회니까 되게 저도 철저히 설교 준비하거든요. 아니 이게 보시면서 설교를 하시는데 갑자기 집사님이 그냥 Thank you Jesus 해보니까 막 깜짝 놀래가지고 어디 있는가 잊어버린 거야. 막. 아니? 근데 더 큰 문제가 발생했어요. 왜냐하면 그 교회 있잖아요. 주지사님이 오신대. 주지사님이 그, 그 지역 출신인데, 야, 주지사님이 교회를 방문하신다는 소식을 듣는데, 목사가, 그 시골 교회 목사가, 야, 주지사님에게 참 설교 잘하신다는 말을 듣고 싶은 마음이 생겼는데, 설교를 준비하는데 걸리는 게 누구예요? 이 감사 집사가 걸려요.
처음부터 갑자기 또 Thank you Jesus 해버리면 또 이게 내가 설교 하다가 또 죽어버릴 텐데 싶어가지고, 집사님 오늘 내가 특별히 집사님에게 부탁 한 가지 있다고. 집사님은 감사 집사이기 때문에요. 목사님 말씀, 아, 예 목사님, 목사님 무슨 말씀이십니까? 지시만 하십시오. 오늘 목사님, 집사님께서 예배당에 계시지 말고 아래층에 내 서재에 가서 앉아 계시라고. 근데 목사님이 가만 생각하다 이것도 성경을 읽으라 그러면 또 이상해. 예배 시간이 되고 예배를 드리지 말라면 엄청 큰 문제인데 이, 이분은 감사 집사니까, 아 그럼요 목사님. 이유는 말해주지 않아요. 근데 목사님이 딱 나오려고 그러다가, 아 집사님 그런 데 있잖아요. 오늘은 성경책을 보지 마시고 지도책을 보시라고. 지도책을 다 읽으시라고 그랬어요. 아 그래서 이제 목사님이 집사 이제 이 목사님께서 이제 마음이 싹 가라앉아가지고 이제 할렐루야 하고 이제 설교를 하신데, 아 주집사님이 오셨으니까 설교를 시골교회 목사님이 잘하시네 그 말 듣고 싶잖아요. 그죠? 갑자기 설교를 하는데 밑에서부터 Thank you Jesus 해버린 거예요. 깜짝 놀래가지고 도대체 집사님 도대체 근데 그 다음도 죽을 수 없지 뭐 어떡합니까 뭐. 예배 다 마치고 이제 간 다음에 집사님한테, 집사님 오늘은 왜 Thank you Jesus 하시냐고 물어보니까 이분이 하시는 말씀, 하, 목사님이 저한테 주신 지도책을 내가 살펴보는데 저 아시아 밑에 태평양 그쪽에는 바다의 깊이가 육천칠백 미터. 하나님께서 내 죄악을 깊은 바다에 던졌다는 말씀이 딱 생각나가지고 Thank you Jesus 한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감사 성도가 됩시다.
아멘.
감사 집사가 됩시다.
아멘.
감사 권사가 됩시다. 감사 장로님이 됩시다.
아멘.
하나님은요, 감사함으로 기도하라 그러고, 감사함으로 문에 들어와 예배하라 그러고, 감사함으로 헌신. 어저께 우리 이 뭡니까 이제 김장하는데 보니까 참 우리 집사람은요 밤새도록 준비한다고 해서 꼬박 밤을 새고, 그것도 그것도 부족했는지요. 저보고 여보 한 시간만 도와줘 그랬어요. 새벽에 이제 여섯 시에 제가 여섯 시 십 분인가 갔죠. 딱 했는데 또 저를 또 심부름 시키려고 이제, 에? 저기 이제 어디입니까 저 어, 가락시장 갔다 오라고 이제 그러려고 했는데 이제 못 갔어요. 아 그런데 이제 오후에 우리 권사님 집사님들 다 몸도 연약하고 하신 분들 몸도 피곤할 텐데 하는데 막 다들 얼마나 기쁘게 하는 모습 보니까요. 제가 근데 우리 임순자 씨는 안 왔어요. 임순자 누군지 아세요, 여러분요? <laughs> 꼬박 샜어요, 밤을. 딱 씨 그저 이제 한다고. 근데 우리 집사님들이 너무 힘든데 얼마나 저도 그거 해보니까 얼마나 힘든 줄 알거든요.
그런데 기쁨으로 감사함으로 하니, 야, 그래서 우리 경성교회 김치가 제일 맛있습니다. 진짜요. 제가 어디 가서 먹어봐도요, 우리 교회 김치만큼 맛있는. 아니, 저만 그런 게 아니고 다른 목사님도 오셔가지고 우리 교회 김치 주면요, 와, 진짜 맛있다고. 왜? 양념이 한 가지 더 들어갔거든. 그게 무슨 양념이요? 감사의 양념이 들어갔기 때문에 그래요. 여러분 집에 가셔가지고 가족들에게, 여러분 직장에 있는 사람들에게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해보십시오. 확 분위기가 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우리를 구속해 주시고 우리를 자녀 삼으시사 아픔을 겪을 때마다 나는 네가 그거 감당할 수 있으니까 허락한 거야 하시니 나를 믿어주시고 이름을 올리시기에 헌금위원들 누가 할 것인가? 어, 요, 요, 야, 옆으로.
깊은 어둠 속에 홀로 두시는지 하셨네. 광야 광야에 서 있네. 저는 단 하루도 살 수 없는 곳 광야 속에 홀로 두시는지 어두운 밤은 왜 그 광야 광야에 서 있네. 하루도 살 수 없는 곳 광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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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광야에 서 있네. 오직 주님 뜻만 이루어지기를 나를.
어, 기도합시다. 살아계신 우리 하나님 감사합니다. 주의 은혜로 저희들 구원받아 하나님으로 감사 체질로 힘있게 세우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은 감사하는 자들에게 놀라운 은혜와 사랑과 복의 이름으로 떠나갈지어다. 주여 감사가 넘쳐나게 하시고 모든 질병도 주 예수님의 권세로 다 떠나갈지어다. 삶을 여시고 마음껏 축복하여 주시며 심대로 건강하신 주님, 저들의 삶 속에 백 배로 육십 배로 삼십 배로 넘치들 가운데 이제부터 영원까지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